샬롬! 금주의 암송 말씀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. 함께 말씀을 크게 읽어보시겠습니다. 시작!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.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. 아멘. 다음은 모션과 함께 따라 읽어보시겠습니다. 시작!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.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. 아멘. 다시 한번 해보시겠습니다. 시작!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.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. 아멘.